안녕하세요. 정기찬입니다.
오늘은 무엇을 보여줄 건가요?
오늘은요, 저희가 저금통을 만들 건데요. 회오리 저금통이라고 하는데, 저금을 하면은 회오리가 되는 저금통이거든요. 그래서 그 회오리가 되는 저금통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
말 잘한다, 기찬이. 1학년짜리가 어떻게 저렇게 말하냐?
얘는 누군가요? 응? 공룡 가지고 어? 휘두르는 애는 누구예요? 정팝님? 소개 좀 해주세요.
이 사람은 제 동생 정기태입니다. 근데 제가 오늘 준비물을 있는 줄 알고 했거든요. 까먹어서 다음 영상에 봐주세요. 굿바이.